할렐루야. 주 안에서 사랑하는 우리 시니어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2학기 시니어 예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은혜 가득한 예배를 얼마나 기다리고 또 기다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에게 앞으로 베풀어 주실 그 은혜와 사랑을 소망하고 기대하며 우리 함께 믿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가사를 기억하며 함께 고백합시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2절 고백합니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우리 2절 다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 아멘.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그은혜를 기대하며 목소리 높여 고백합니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우리 3절 다시 한 번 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그 주님 바라보며 선한 목자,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 선한 목자 구세주여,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그은혜를 구하며 선한 목자 구세주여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우리 함께 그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주님, 우리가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늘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예배함으로 나아갈 때에 주님 허락하신 은혜를 풍성하게 내려주시고 영원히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아니하시는 그 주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소리를 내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예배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주님, 목자 되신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신실하고 소망 되신 주님을 충분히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예배의 시간, 복음의 능력을 회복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의 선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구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구한 것보다 더 좋은 것을, 가장 선하고 좋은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참 좋으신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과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두 평안하시지요? 2학기 시니어 예배를 이렇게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시니어 예배에 대한 소중함이 더욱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6절에서 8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오늘 예배를 준비하면서 방학 내내 제가 생각했던 주제는 열정입니다. 우리 시니어 성도님들께 누군가가 가장 기억에 남는 열정적인 순간이 언제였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언제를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2007년 여름을 꼽을 것 같습니다.
2007년 여름은 제가 군대를 제대하고 어린이 사역을 시작했을 때입니다. 그의 여름이 가장 열정적인 순간으로 기억에 남는 것은 전국에 있는 어린이들을 초대해서 한 달이 조금 넘는 시간이었는데요. 2박 3일씩 총 11번의 캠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2박 3일 캠프를 하고 집에 와서 목요일, 금요일 2박 3일 짐으로 바꾸기가 무섭게 다시 또 캠프장으로 가서 그렇게 매주마다 반복해서 11번을 섬겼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도 그때가 가끔 생각날 때가 있는데요. 지금 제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 자신이 없어집니다. 저는 캠프를 너무 좋아하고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캠프가 이 코로나 때문에 몇 해를 온라인으로 대신하니까 아쉬운 마음이 너무나 크지만, 이제 2007년의 여름처럼 11번을 할 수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 스스로에게 묻게 되는 것 같아요. 여전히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은 동일한데 그때의 열정이 식은 것 아니니? 왜 지금은 11번 못할 거라고 생각하니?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하나님을 섬기는 또 사랑하는 열정에 변함이 없으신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깨닫게 된 것은 열정은 옷을 갈아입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정은 계속 새로워집니다. 오늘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2차 수감되었을 때 쓴 목회 서신입니다. 바울의 삶에서 인생 가장 마지막 순간에 쓴 성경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13절을 보면 바울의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여기서 겉옷은요, 구멍이 있어서 머리로 덮어쓸 수 있는 무거운 담요 같은 옷입니다. 추운 겨울이 왔으니 따뜻한 담요를 가져오라는 바울의 이야기에 세월이 참 많이 흘렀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디모데후서 전체를 살펴보면 몸은 조금 쇠약해졌을지 모르지만 바울의 열정이 새로운 옷을 입고 여전히 활활 타오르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10년 전쯤 로마서를 기록했을 때처럼 여전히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바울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했을 때처럼 여전히 바울은 오늘 디모데 후서 안에서 뛰고 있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 그의 힘과 열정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디모데후서 곳곳에 자신의 모든 것을 디모데에게 전수해주고 쏟아붓고 있는 바울의 열정을 오늘 만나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은 우리로 하여금 성경을 사랑하는 마음을 불타오르게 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계속해서 젊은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주는 바울의 서신이 그의 마음을 열정으로 어떻게 뜨겁게 불러일으키고 있는지 몇 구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2절입니다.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디모데후서 2장 15절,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바울의 편지를 읽으며 그 서신을 읽어 내려가며 이 젊은 목회자인 디모데의 가슴이 얼마나 활활 타올랐을까요? 하나님, 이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수감된 채로 이렇게 편지를 보냈는데 이 말씀대로 저를 하나님 앞에 드리길 소망합니다라는 열정이 새로워지지 않았을까요? 디모데후서 2장 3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모두 활활 타오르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저는 이 말씀들이 살아서 그가 안수하는 디모데와 우리에게 불로 전달되고 있는 것 같은 마음이 듭니다. 바울의 열정이 디모데의 열정을 타오르게 합니다. 여러분, 시니어의 열정은 열정을 타오르게 하는 불입니다. 죽어가고 있는 잿더미를 다시 살리는 불입니다. 믿음을 잃고 방황하는 영혼에게 다시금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불입니다. 최근에 이러한 사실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시니어의 세대를 살고 계신 저희 어머니께 제가 그대로 느꼈거든요. 몇 달 전에 아버지께 전화가 왔습니다. 15년 전쯤이었을까요? 제가 군에서 복무하고 있을 때 아버지께로부터 온 전화 내용과 비슷한 내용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최근 몸이 안 좋았는데 병원에 가보니 가슴에 암이 발견되셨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직장암으로 수술을 하셨던 것이 15년 전이었고 정확한 연도가 생각나지 않을 정도로 제가 어린 시절에 유방암 수술을 하셨고 이번에 또다시 암이 발견된 것이지요. 엄마 괜찮을 거야. 아들이 목사인데 제가 기도할게요. 라고 말씀드리면서도 마음이 참 속상했습니다. 뭐가 미안하신지 수술 날짜가 다 잡힌 다음에야 말씀해 주시는 것도 속상하고 당연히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엄마가 아프신 것이 참 마음 아프고 슬펐습니다.
그런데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수술 후 20번의 방사능 치료를 모두 마치시기까지 시니어 세대인 어머니는 저에게 제 안에 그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불이셨습니다. 누군가를 위로하고 힘을 드리는 것이 목회자인 저의 몫이고 어머니는 위로를 받으셔야 하는 자리에 계신데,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일으킨 것처럼 많은 말씀을 하시지는 않으셨지만 한마디 한마디의 말씀이 제 안에 있는 믿음과 열정, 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더욱 일으켜주는 것입니다. 어머니가 해주신 말씀들을 이렇게 메모해 두었는데요. 오늘 잠시 나누고 싶습니다. 처음 암이 재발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려나 보다. 아들, 고맙고 사랑해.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기쁘게 살고 있어. 하나님 은혜로 기도 많이 해줘서 수술도 편하게 잘 받고 마음도 평안하며 많이 아프지 않고 잘 쉬고 있어. 사랑 안에 살고 있어. 주님 안에서 잘 쉬거라. 성전을 바라보면서도 가지 못해 얼마나 안타까운지 새벽 반주를 쉬고 있으니 새벽마저도 갈 수 없어 많이 안타깝구나. 하나님이 이 모든 과정 동안 업고 가시는 것 같아. 한마디 한마디를 들을 때마다 눈물이 났습니다. 열정을 일으키는 불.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쓴 것처럼 어머니가 아들에게 보내준 문자 내용이 또 통화 내용이 저의 가슴을 다시금 불타오르게 했습니다. 저도 어머니의 평안을 알고 싶습니다. 지금 누리고 계신 사랑을 저도 더욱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 시니어 세대는 열정을 일으키는 불입니다. 지나온 무수한 세월 동안 주님을 신실하게 섬겨온 우리 시니어 성도님들이 이제는 저와 같은 믿음의 후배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주님을 향해 식어진 마음을, 느슨해진 마음을 다시금 불타오르게 일으켜 줄 수 있는 위대한 사명을 감당해 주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시니어 성도님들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했듯이 많은 글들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찾아온 하나님과 예수님의 이야기, 오늘 이 시간까지 믿음을 지키고 신실하게 우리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무엇인지 글로 남겨주시고 이야기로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황과 환경에 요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 아니 때로는 흔들리고 넘어지고 울어도 다시 오뚜기처럼 일어나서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많이 들려주시고 글로 남겨주시고 우리에게 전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현장에 있는 젊은이들과 가까이에서 최대한 오래오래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시니어 부서를 섬기면서 가장 감사하고 행복했던 것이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이신 시니어 성도님들의 이야기를 가까이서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저의 행복이었습니다. 여러분, 시니어의 열정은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불입니다. 열정이 식어버린 세대 가운데 다시 열정을 일으켜주는 브라보 시니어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혹시 추운 겨울이 오고 있으니 따뜻한 담요를 가져와 달라고 부탁하는 바울처럼 이제는 육신적으로 지쳐 계신 분이 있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는 보물은 숨길 수가 없습니다. 무수한 세월 동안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아름다운 보물은 무엇으로도 감출 수 없습니다. 상황과 환경 가운데 때로는 넘어지고 흔들리고 하나님 앞에 참 울기도 많이 울었지만 지금까지도 이 자리를 신실하게 지키고 계신 여러분들의 열정은 우리 젊은이들의 열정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값지고 가치 있는 열정입니다. 오래오래 우리 청년들과 오래오래 우리 젊은이들과 오래오래 우리 다음 세대들과 현장에서 함께해 주시면서 여러분 안에 있는 보물을 오래오래 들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 저에게 새로운 꿈을 주신 참 감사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바울의 열정을 전수하여 다시 또 타오르게 하는 불이 되었던 것처럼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싶습니다. 식어가는 잿더미에 불을 일으키고 싶습니다. 믿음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과 주변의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는, 일깨워주는 불이 되고 싶습니다. 우리 이 사명 붙들고 이 시간 합심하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 우리에게 소명을 다시 한번 더 허락하여 주시고 귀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더 주님 앞에 결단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너무나 귀하고 사랑하는 시니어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목사님을 통하여 주신 귀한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더욱더 온전히 굳게 뿌리내려지기를 원합니다.
추운 겨울이 왔으니 담요를 가져와 달라고 부탁하는 바울처럼 우리의 육신은 예전처럼
하나님, 더욱더 신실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는 그 귀한 진리의 말씀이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순간순간 속에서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열매로 맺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젊은 에너지로 현장에서 뛰어다니며 섬기기에는 조금 지쳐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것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 안에 있는 그 귀한 보물을 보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이 생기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불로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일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사용하시고 주님이 붙들어 주시며 귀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시니어 성도들 그 삶 가운데 하나님 저들의 인생을 통하여 주님 귀한 영광을 받아주시고, 주님의 귀한 꿈과 하나님의 가슴 벅찬 소명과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꿈이 하나님 마음에 새겨진 그 아름다운 꿈들이 저들의 삶 가운데 더욱더 열매 맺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사랑이 식어져 가고 있고 믿음이 흔들리고 방황하는 이 세대 가운데 열정을 일으키는 불로 이 마지막 때 우리를 다시 한번 활활 타오르게 하여 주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시고 귀한 교회 가운데 소명자로 불러주신 그 하나님, 그 주님 앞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잃지 않도록 주여 은혜를
사랑하는 주님, 추운 겨울이 가까이 와서 따뜻한 담요를 가져와 달라고 부탁하는 바울처럼 우리의 육신은 이제는 조금은 지치고 힘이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전처럼 현장에서 손과 발을 발벗고 뛰기에는 조금은 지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육신의 연약함이 우리 사랑하는 시니어 성도님들 안에 있는 이 세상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보물까지도 가리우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로마 감옥에 2차 수감되어 인생의 마지막 때에 디모데에게 보내는 서신 안에 바울의 열정이 다시금 활활 타올라 그 열정이 젊은 목회자인 디모데와 다음 세대들에게 뜨겁게 불이 되어 전수되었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시니어 성도님들을 통하여 다시 한번 믿음이 흔들리고 영적으로 방황하고 혼미한 이 세대 가운데 우리의 다음 세대가 다시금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정이 불타오를 수 있는 열정을 일으키는 불로 우리 사랑하는 시니어 성도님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어지는 다락방 모든 시간들 가운데에도 이 사랑과 열정이 뜨겁게 활활 타올라 다시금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이 시간 함께 주님의 말씀 앞에서 열정을 일으키는 불로, 새로운 열정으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사명받는 우리 귀한 모든 시니어 성도님들과 다음 세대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어지는 다락방 시간에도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